요즘 이 사람 때문에 웃네요. 국회 일정을 마음대로 펑크내고 펑크 이후 답변하라니깐 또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는 것 같네요. 김희정 의원한테 걸렸으니 진땀 빼고 있네요.
분명히 왜 결석을 했는지에 대한 확실한 소명이 있고 두 번째 유감 표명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확실한 소명도 없고 유감도 없이 전혀 상관없는 얘기로 얼렁뚱땅 넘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날 빠졌던 일정이 무슨 일정 때문에 빠졌습니까?
자율주행차 간담회가 있었습니다.
그거 한 가지였습니까?
여러 그 있었는데요. 그 일정은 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는데요.
오늘 나와서 그 부분과 관련돼서 사과 말씀하겠다고 해서 한 달여 넘게 기다렸는데 그날 본인의 일정 아직도 얘기 못하고 계십니까? 그날 국회 본회의장에서는 우리 국토교통위원회 법안 몇 개가 올라와 있었는지 알고 계십니까?
정확히 수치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
스물아홉 건의 법률안이 늘 본회의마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날은 국토교통위원회 법안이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법안은 국회가 만들더라도 이 법안을 손에 쥐고 행정을 처리해야 되는 부처의 장관은 그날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게 헌법과 법률에 명시가 되어 있는 것 알고 계십니까? 모르고 계셨습니까?
아, 알고 있습니다.
헌법 육십일 조.